수직성을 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내적한 게 0이라는 걸 가지고 수직하다라고 정의를 하는데, 이거 가지고 먼저 definition을 내려볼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전공수학 이정훈입니다. 오늘은 선형대수학 마지막 시간으로 고유값, 고유벡터에 대한 소개를 할 건데, 일단 주요한 definition을 몇 개 살펴보고 그다음에 예제를 통해서 대각화에 대한 얘기까지 끌고 가는 게 저희 목표예요. 그래서 오늘 그런 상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일단 definition을 볼 건데, 어떤 정리 사항들은 적당히 같이 생각하는 걸로 할게요. 선형사상을 먼저 고려를 할 건데, 이렇게 W라는 벡터를 집어넣는데 람다 W 형태가 나오는 상황을 고려를 해볼게요. 일단 이 상황에 대한 건 실제로 행렬 표현 정리 때문에 얘에 대한 행렬 표현이 존재한다고 치면 AW가 람다 W랑 같아지는 상황을 보장해 준 거랑 완전히 같은 상황이에요. 그러니까 달리 생각하는 건 아니고, 그때 이 친구에 대한 definition을 내린다, 이렇게 얘기를 해보죠. 이런 친구를 뭐라고 하냐면 고유값이라고 정의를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런 W라는 벡터를 고유 벡터다 라고 얘기를 하죠. 이게 맞는 얘기인가요? 라고 하면 실제로 이렇게 정의하면 고유값과 고유 벡터에 대한 definition을 내는 게 아니다 라고 생각해야 되는데, 여기서 중요한 조건을 빼먹어서 그런 거예요. 어떤 조건을 빼먹었냐면 0벡터가 아니라는 걸 보장 안 해주면 어떤 정리에 대한 얘기들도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 조건이 이제 가장 중요한 조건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물론 이런 형태를 띄는 건 당연히 중요한 거지만, 그래서 0벡터가 아닌 벡터, 고유 벡터에 대해서 고려를 하기를 이런 고유값에 대한 정의를 내리고 있는 상태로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, 이 얘기를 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 건 결국 a 람다 i 형태를 고려했을 때 0이 아닌 해가 존재한다는 거니까 이 determinant를 취한 게 0이 나온 조건에 만족하는 이런 람다를 찾는 게 고유값을 찾는 상태가 되는 거고, 이런 친구를 고유 방정식이다 라고 얘기하기도 해요. 그래서 람다를 찾을 때 이렇게 이용을 하는 건데, 어쨌든 <clears throat> 이 상황을 일단 줬고, 그 다음에 좀 더 고려를 해보게 고유 공간이라는 걸 정의해보고 싶은데, denote를 하기를 이 람다라고 해보죠. 이 람다는 고유값이 주어져 있을 때만 정의하는 건데, 어떤 고유값이 주어져 있을 때 그 고유값에 대한 eigen space라고 하는 고유 공간을 정의하는 거예요.
Definition은 뭐냐면 고유 벡터들로 생성된 공간을 고유 공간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표현을 한번 해보자면 보내는 벡터 공간이 V라는 vector space라고 할게요. 그러니까 선형사상 자체가 지금 V에서 V로 가는 사상으로 주어져 있는데 이때 W가 고유 벡터를 만족하는 애들을 제가 들고 온 거죠. 네, 물론 여기서는 0이라는 조건, 0이 아니라는 조건을 넣으면 안 돼요. 왜냐면 고유 공간을 만들고 싶은 거니까 0 벡터도 포함되고 싶은 거니까. 그래서 이 람다에 대응되는 고유 공간은 이렇게 definition을 내린다. 그러면 rough하게 얘기할 때는 고유 벡터들을, 람다에 대응되는 고유 벡터들을 죄다 들고 와서 걔네들로 생성된 공간이 이 고유 공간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 상황에 대해서 예제를 가지고 소개를 해보고 싶은데, 정확하게는 그냥 고유 공간이랑 고유값만 찾는 게 아니라 대각화 가능에 대한 얘기까지 좀 더 끌고 가보고 싶은데, 일단 요 A라는 행렬 자체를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줘보죠. 그러면 0, 1, 1, 0이라는 녀석을 한번 줘보고 싶은데, 이 친구에 대한 고유값을 한번 찾아보자면 a 람다 i가 determinant 취한 게 0이 나온 상태를 주고 싶은 거니까 결국 d 마이너스 람다 그 다음에 1, 1 마이너스 람다를 주는 거고, AD 마이너스 BC를 주는 거니까 람다 제곱 마이너스 1을 주는 게 되는 상황인데, 이 조건을 만족하는 람다를 고려하는 거는 결국 람다가 뿔마일이 되는 상태다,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. 실제로 이 고유값에 대응되는 고유 벡터를 고려해보면 중복돼서 만들어질 수 있는데, 지금 애초에 이 고유값이 두 개가 만들어지면 2x2에서 두 개가 만들어지면 더 이상 나올 수가 없죠. 그러니까 이 고유값에 대응되는 고유 벡터가 하나씩 존재하는 상황이 항상 보장되는 상태가 돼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한번 둘 다 고유 벡터들을 한번 찾아보자면 람다 1을 1이라고 한번 해보죠. 그러면 결국 우리가 찾고 싶은 거는 고유 벡터를 찾고 싶은 거니까 <clears throat> a-i의 이 xy를 곱해서 0,0이 나온 상태를 고려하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표현해 보자면 실제로 얘는 <clears throat> i라는 행렬을 지금 a에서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1, 1, 1, 마이너스 1이 되고 xy가 되고 얘네들을 지금 계산을 해주면 x 마이너스 y가 0이라는 조건을 지금 준 거밖에 아니고, 그러면 x랑 y랑 같다는 조건을 준 거니까 이 친구를 고유벡터로 봤으니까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 x랑 y랑 같은 거니까 y, y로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결국 1,1이 고유 벡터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, 이 고유 벡터로 생성된 공간이 결국 eigenspace였으니까 E1이라고 쓰면 되겠네요. 그래서 이런 <clears throat> 고유 공간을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고, 두 번째로는 마이너스 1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니까 네, 람다 2라고 표현할게요. 얘는 마이너스 1인 건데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1을 람다에다 집어넣는 거니까 a 플러스 i가 이 xy를 만났을 때 0벡터가 나오는 거죠. 0, 0 이렇게. 그러면 얘는 실제로 <clears throat> 더해준 거니까 1, 1, 1, 1이 되는 거고 xy. 그러면 이거는 x랑 y 합이 0이 되는 거고, 그러면 x랑 y랑 마이너스 차이가 나는 상태가 되네요. 그러니까 고유 벡터 입장에서 보면 1과 마이너스 1이 고유 벡터가 된다는 거고, 걔로 생성된 공간을 고려하는 게 결국 마이너스 1짜리 고유 공간을 만든 거다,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우리가 뭘 생각을 해볼 거냐면 P라는 녀석을 잠깐만 이렇게 다 같이 한번 표현해보죠. P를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고유 벡터들로 표현할 거예요. 처음 고유 벡터는 1, 1이었고 두 번째 고유 벡터는 1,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P라는 녀석을 좀 표현을 해보자면 이 표현이 지금, 이 P라는 표현이 지금 뭘 줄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해볼 건데 <clears throat> 일단 저 T라는 녀석, 이 친구에 대한 선형사상을 L이라고 만약에 하게 된다면, 그러니까 요 L에 대한 행렬 표현이 지금 A가 되는 거죠. 이 상황에서 생각을 해보면 뭘 볼 수 있냐면 L이라는 녀석에 W1이라는 벡터를 낼 거예요. 이 친구를 지금 잠깐 W1이라고 표현해보죠. 그러면 얘는 고유 벡터였고 그 고유 벡터는 람다에 대응되는 고유 벡터였으니까 W1 곱하기 W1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상황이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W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곱하기 W2 정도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걸 W1과 W2에 대한 기저 정도로 생각을 해볼까요? 그러니까 W1과 W2에 대한 행렬 표현 정도로 L을 생각을 해보게 된다면 어떻게 될지를 보고 싶은 건데, 이 배라는 녀석을 W1과 W2에 대한 표현으로 이렇게 줘보자면 이 L을 이 배에 대한 표현으로 주기를 <clears throat> 얘는 1 W1 그 다음에 0 W2가 되는 거고, 오히려 0 W1에 마이너스 1 W2가 되는 거니까 걔에 대한 표현으로 줘보자면 1, 0, 0 마이너스 1 정도로 줄 수 있으니까 이런 표현을 줄 수가 있어요. 그러면 닮은 관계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 이 P라는 녀석을 통해서 원래 A 행렬에 대한 걸 주고 P를 다시 한번 주고 이 D 관계를 준 걸로 생각을 해볼 수 있죠. 자, 무슨 얘기냐라고 하면 갑자기 뜬금없이 보일 수 있겠지만 잠깐만 상황을 한번 인지해 볼게요. 처음에 이 L에 대한 표현을 한 거를 표준기저로 표현했다고 생각을 해봐요. 그러니까 우리는 R2 공간이 이렇게 있고 R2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 이 L이라는 사상에 대한 행렬 표현을 표준기저로서 표현을 한 거예요. 이거 표준기저로 생성된 공간이고, 네, 그거를 지금 A 정도로 보겠다는 거죠. 그러니까 처음 녀석을 지금 A로 보겠다는 거고, 네, 두 번째는 이 R2라는 공간을 배라는 공간, 배로 생성된 공간으로 보겠다 이거예요. 그래도 마찬가지로 이 L2라는 공간을 배로 생성된 공간으로 이렇게 보겠다는 건데, <clears throat> 이런 상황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 배로 생성된 공간을 보면 얘가 지금 D 정도로 나온 건데, 이 D가 지금 이 친구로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. 1, 0, 0, 마이너스 1.
1, 0, 0, 마이너스 1 이 정도로. 그러면 얘네들은 닮은 관계인 걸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같은 기저로 가는 사상을, 같은 선형 사상을 행렬 표현으로 잡아준 거니까 이 둘의 닮은 관계를 줄 수가 있고, 그러면 여기로 보내는 축행렬이 있어야 되는데 그 축행렬을 그냥 P 정도로 표현한 거고, 그다음에 역사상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P 인버스를 이렇게 표현해 준 거죠. 근데 여기서 P를 표현하기를 배를 통해서 표현해 주는 건데, 이 배라는 거를 밑으로 써서 표준기저로 보내는 거예요. 근데 배라는 녀석은 <clears throat> 어떤 녀석이 배였냐면 W1과 W2로 구성되어 있어요. W1은 1,1이었고 W2는 1,-1을 고려하는 거니까 1,1, 1,-1 이라는 사상을 통해서 일로 가는 사상이었던 거고, 마찬가지로 역관계가 생기는 거죠. 그러면 이 D라는 녀석은 결국 P를 타고 가서 A를 타고 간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니까 P 인버스를 타고 내려오는 관계가 된다. 근데 실제로 이 D가 1, 0, 0, 마이너스 1 관계가 됐으니까 원래는 이걸 닮은 관계로서 보는 거지만 여기서는 대각화 가능의 여부로 특수성을 주는 상태로 고려하는 상황까지 간다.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어요. 수업 시간에 지금 닮음에 대한 관계를 열심히 다룰 거예요. 축행렬에 대한 관계를. 근데 그건 나름 중요한 나름 중요한 내용인데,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어떤 상황을 많이 공부하냐면, 이 닮음이라는 걸 그냥 definition상 외워버린 상황이 오면 닮음에 대한 진짜 의미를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. 실제로 어떤 행렬편과 행렬편 간의 관계를 얘기하는 게 닮음인데, 그 닮음을 특수성을 주어서 이 대각화에 대한 얘기를 해줄 수가 있다라는 건데, 여기까지 연결을 지어놓으면 다 같은 걸로 볼 수 있어서 훨씬 선형대 수학을 공부할 때 편한 상태를 만들 수가 있어요. 물론 이걸 도구적으로 사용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적당히 이용하겠지만, 그래서 오늘 이 기본 예제 수준에서 이런 얘기를 다룬 거고, 선형대 수학은 여기가 마지막 얘기니까 이 정도 얘기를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 그러면 여기까지 수업 진행하는 걸로 하고, 다음 현대대 수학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